네, 안녕하세요, 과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안성 우방 아이유쉘을 나와 있어요. 이 안성 우방 아이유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안성 우방아이유쉘은 지금 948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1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타입은 단일 타입으로 84 A와 B 타입으로 이루어졌다 보시면 되세요. 지금 A 타입 같은 경우에는 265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B 타입은 681세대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 높이까지 이루어졌다 보시면 되십니다.
굉장히 단지가 대단지인 것 같아요. 예.
네, 단지가 많아 10개 동이에요.
10개 동이요.
네네, 한 1000세대 가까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주로 수요층은 어디 쪽에서 많이 오시나요?
지금 뭐 안성분들도 관심이 많으시긴 하시지만 가까이 있는 평택, 용인, 동탄, 서울에서도 많이 보러 오시는 편이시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안성 우방 아이유쉘만의 장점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84 타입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민평수 34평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예.
저희가 다른 84 타입보다 좀 더 실내 공간이 많이 넓게 나온 편이에요. 그래서 거실하고 주방 공간을 훨씬 더 40평 기준으로 봤을 때 저희가 더 넓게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워낙 이제 주택 가격 이제 구입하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뭐 조금 뭐 여기만의 좀 혜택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지금 저희가 계약금 10%를 보통 거시면 계약 진행이 가능하세요. 공급가액의 10%를 계약을 하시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5%는 잔압을 하시고요. 5%는 신용대출 무이자로 입주 때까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셔요. 쉽게 말씀드려서 4억대 금액을 가져가시면 10% 4천만 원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런데 2%는 내 돈으로 잔압을 하시고 2천만 원은 이제 신용대출 무이자로 가져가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소액 투자로 조금 가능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구입하는 장벽이 상당히 낮네요.
네, 쉽게 접근하실 수 있으세요.
투자를 목적으로 하시던지 일단 저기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시던지 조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저 지도를 보면서 좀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안성 우방 아이유쉘이 저 공도 서해그랑블 바로 옆에 들어서네요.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공도 서해그랑블은 이제 예전에 미분양이 났지만은 다 완판이 됐잖아요.
네.
예, 그래서 좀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입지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요새 초품아 단지가 또 인기가 많잖아요. 근데 문기초등학교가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네요.
600m 거리에 도보로 한 4분 정도로 걸으시면 문기초등학교까지 걸어가실 수 있는 거리시고요. 지금 안성하고 평택에 경계가 없어요.
예.
저희 공도생활 공도읍이라고 지금 전체적으로 저희 아파트를 볼 수가 있는데 안성 IC에서 스타필드 이용까지 한 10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안성 IC 진출하셔가지고 오른쪽으로 진입하시면 38번 국도를 이용해서 안성 시내로 가는 길까지 이용하시는 길목에 저희 아파트를 먼저 만나보실 수가 있는 편이시거든요. 지금 현재 안성 공도 시내 자체가 지금 발전하고 있는 상태인 부분이기 때문에 오시는 길에 저희 맞은편에 롯데마트, 대형마트도 있기 때문에 뭐 문화센터나 CGV 이용하시는데도 문제가 없으세요.
요새는 이제 서울로 출퇴근하시거나 평택 쪽 핫하잖아요.
네, 네네.
예, 그런 분들도 많을 텐데 도로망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예.
네, 지금 이제 국도가 계속 확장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예.
그리고 앞으로 지금 안성이 계속 뜨고 있는 이유가 안성에는 철도 라인이 없어요. 근데 3개 정도에 되는 철도 라인이 지금 건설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음, 음,
그러면 앞으로 교통망도 더욱더 좋아질 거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음. 실제로도 이제 완공 시기는 어느 정도 지금 잡고 있죠?
지금은 2025년 1월 입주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2025년 1월 입주 예정이요.
네네.
예. 근데 어떻게 이제 전매적인 부분은 어떻게 되나요?
안성도 조정지역이다 보니까 3년 전매 제한이 있는 편이에요.
예. 예.
근데 저희가 이제 공기를 2025년 1월이니까 3년 정도 예상이 됩니다.
음.
예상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등기 전에 전매가 가능하다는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럼 어쨌든 간에 등기 전에 전매가 가능하니까 어쨌든 로얄층을 좀 잡아놓으면은 유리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일단은 뭐 보통 이제 저희가 29층까지 높이가 있으니까 한 11층에서 20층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빠른 선택을 하시는 게 더 좋으세요.
예. 음, 음,
지금은 계약금 10%의 동호수 지정까지도 가능하신 부분이시기 때문에 빨리 오시는 분이 좋은 호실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음. 어쨌든 간에 안성에 지금 수요층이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실거주를 하더니 투자를 하더진 간에 어쨌든 매력이 굉장히 많은 단지인 것 같아요. 오셔서 잡아두시면은 혹시라도 내가 꼭 살지 않더라도 나중에 향후에 전매적인 부분도 가능한 조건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유리한 부분을 좀 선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그러면 한번 우리 내부도 한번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예. 자, 저희 84B타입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네, 지금 현관의 입구로 들어오시면 좌측에는 신발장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우측에는 지금 팬트리 공간, 창고 개념으로 이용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오, 팬트리 굉장히 넓네요.
네, 이제 현관 입구에 뭐 신발이나 이런 부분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골프채나 자전거 부분까지도 용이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죠. 이게 자전거나 뭐 이런 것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끔, 뭐 운동기구나 골프백, 이런, 없으면 아쉬운 그런 공간이에요.
네. 네, 맞아요. 꼭 필요한 공간이에요, 요즘에는요.
예. 그쵸. 예.
현관 입구를 지나시면 이제 가족끼리 같이 쓰는 공용 욕실로 보시면 되시는 부분이시고요.
그 역시 또 상당히 넓게 잘 나왔네요.
네, 이쁘게 잘 나왔죠?
예.
지금 침실 이 공간은 지금 자녀방으로 꾸며놓았지만 식구에 맞춰서 뭐 서재실이나 이런 걸로 꾸미셔도 손색이 없으실 거예요.
예. 자, 여긴 자녀방. 자, 그리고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볼까요?
네, 거실로 이어지는 공간에 침실 이 공간을 보시면 되시고요.
예.
지금 여기는 이제 서재식으로 꾸며놨지만은 자녀가 많으시면은 자녀방으로 써도 되고, 운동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쓰는 용도에 따라서 이제 다르게 쓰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문제 없으시죠? 네네. 네, 생활 패턴에 따라서 인테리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실하고 주방이 저희가 굉장히 넓게 나왔다 보시면 되세요.
오,
보통 84 타입 같으면 이제 샤시 하나 부분이 나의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우와,
근데 지금 저희 보시면 뒤쪽에 샤시가 하나 더 있어요.
오,
지금 주방의 맞은편 창에도 샤시가 있기 때문에 바람으로 이용하시면 되시는 부분이시거든요.
막통풍 구조.
네, 그래서 지금 환기도 용이할 뿐이기도 하지만 주방에 오픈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족 간의 대화나 이런 부분은 문제없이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예.
생활 자체가 거실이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 공간을 많이 잘 활용하시면 더 가족하고 유익한 생활을 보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예. 일반적인 34평이라고 생각 안 될 만큼 굉장히 넓거든요, 지금.
네, 저희가 이제 서비스 면적이 조금 잘 나와 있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실제 사용 면적으로 봤을 때는 한 39평 구조까지라도 보셔도 되시는 부분이에요.
일반적인 34평이라고 하면은 이 정도 크기까지는 나오기 힘들거든요.
네, 지금 굉장히 넓죠.
예, 진짜 이거는 오셔서 보셔야지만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했는지, 예.
맞아요. 보시는 분들은, 얘기만 들으시는 분들은 넓어봤자 34평 84 타입이 이렇게 하는데 와서 보시는 순간 와, 이 말 무조건 나오시는 거예요.
예, 예. 그쵸. 이건 진짜로 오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화면상으로도 넓어 보이는데,
네. 다 담을 수가 없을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게다가 또 놀라운 점이 이제 주방.
네.
주방과 이제 여기 식탁에 놓여져 있는 공간인데, 야, 너무, 너무 고급스러워요.
네, 식탁이 어차피 놓여져 있는 공간도 여유 공간이 많이 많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우리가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꼭 필요하신 공간이시잖아요.
예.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도 굉장히 넓게 나왔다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와, 많이 다녀봤지만은, 와, 이런 공간은 진짜 처음이네요.
네, 지금 안성의 우방 아이유쉘은 이제 구조를 잘 빼기로 조금 유명하기도 해요.
예. 예. 야, 팬트리도 굉장히 깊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네,
보시면은. 거실에도 우물형 천장이 적용되어 있지만은, 주방에도 우물형 천장이 적용되어 있으니까 뭔가 조명도 그렇고 좀 더 고급스럽고 더 확 트여 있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네요.
네네. 네, 맞아요. 원래 이제 거실 자체가 넓기도 넓은데 이런 이제 우물 천장 부분이 더 있다 보니까 높은 층고를 또 볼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주방 쪽으로 한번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까요, 한번? 여기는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 자리고,
네, 냉장고장을 이제 선택하시면 되시는 부분이시고요. 이제 보통 우리가 흔히 아일랜드 식탁 부분 있으실 거고요. 이제 요즘에는 오픈형 주방이다 보니까 렌지 후드 부분도 굉장히 신경 써서 들어가는 부분이시거든요.
예.
깔끔한 디자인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주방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어떻게 보면은 하이엔드급 약간 그런 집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다이닝 약간 그런 느낌인데 뭔가?
네. 네, 맞아요.
예.
이제 요리 못 하시는 분도 왠지 요리하고 싶게끔 만드는 <laughs> 그런 주방이라 보시면 되세요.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바로 싱크대에서 자리 공간이 많이 부족해서 그런 이제 넓은 공간을 많이 원하시잖아요.
예.
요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식탁을 따로 놓아도 공간 여백이 많기 때문에 주방은 굉장히 넓다 보시면 되세요.
우와. 제가 들어와서 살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잘 돼 있는데, 게다가 주방에 창도 있지만은 저 반대편에 또 이제 식탁 쪽에 창이 또 있어가지고 환기가 정말 잘 될 것 같네요.
네.
여기가 이제 포베이로 맞통풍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저 두 창과 저 반대편의 큰 창을 열어두면은 맞통풍이 되기 때문에 환기가 훨씬 유리하다는 것도 굉장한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주방에도 이제 미니 창이 있기 때문에 창을 다 열어 놓으시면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한 구조를 받을 수 있으실 거예요.
와, 이거 안쪽, 저쪽 안쪽은 뭔가요?
안쪽은 우리가 세탁기하고 건조기 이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하고요.
예.
그리고 안쪽에 이제 에어컨 실외기 공간, 그리고 요즘에 하향식 피난 대피 공간으로 보시면 되세요.
와, 이게 왜 이렇게, 와, 공간이 엄청나네요.
근데 <laughs> 너무 넓죠? 보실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시죠?
예. 일반적인 34평이라고 생각하고 오시면 다 깜짝 놀라실 것 같네요.
네, 많이 보셨겠지만 저희는 진짜 차원이 다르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직접 오셔서 방문하셔서 눈으로 느껴보셔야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일단은 뭐 입지나 다른 뭐 조건들을 빼고라도 이 내부 이 인테리어 구조가 너무 매력이 있어요.
네, 살고 싶은 집이라고 바로 느껴지실 정도실 거예요.
그렇죠. 안방도 한번 볼까요?
안방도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지금 침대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해도 양쪽으로 사이즈 공간 앞쪽까지 넓게 나와 있는 편이거든요.
야, 안방 크기도 이게 장난이 아닌데요, 진짜?
네,
와. 야, 이런 집에 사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직접 보셔야 돼요. <laughs> 맞아요.
예, 예,
거주하시는 분들은 행복하실 거예요. 이제 안방은 이제 욕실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안방 욕실은 샤워부스가 있고, 세면대랑, 예,
네, 해바라기 샤워부스랑 세면대 이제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네.
안방 욕실. 그리고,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이랑 화장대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예. 와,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어요.
옷 수납하시고 이런 부분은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예.
제가 들어가도 공간이 이렇게 많이, 훨씬 더 많이 남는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정도면 옷 수납 걱정은 절대 안 해도 되죠.
네, 그리고 욕실과 이제 드레스룸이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뭐 습기 차거나 이런 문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 부분이시고요.
좋네요. 와, B타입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A타입도 저희 세대에 좀 인기가 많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현관이 B타입보다 조금 넓은 편이긴 하셔요.
예.
하시는데 마찬가지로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 창고 개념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와, 여기도 팬트리가 아주 넉넉하게 있어요.
네, 부족하지 않으실 거예요.
현관 팬트리.
네, 맞은편에 신발장하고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신발장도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 우산꽂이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자, 안쪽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네, 구조는 A나 B나 4bay 타입으로 판상형 타입으로 동일하세요. 지금 입구에 들어오시면 바로 욕실 보실 수 있으시고요.
욕실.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고, 세면대랑, 예, 있고,
네, 다 같이 이제 이용하시기 더 편리하실 거예요. 이제 침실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족의 생활 패턴에 맞게 꾸미시면 되실 거예요.
예.
자녀 계신 분들은 어차피 방 3개, 화장실 2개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녀 방을 각각 하셔도 되시는 부분이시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자녀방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쓰기 나름이시라는 거죠.
그렇죠.
예.
뭐 부부 두 분만 거주하실 경우에는 아예 서재실로 만드셔도 되시는 부분이시죠.
자, 그리고 바로 옆에 또 방이 있어요.
네, 이제 뭐 신혼부부 이렇게 계시는 분 로망이 또 영화관이시잖아요.
아, 그러게요.
저희는 이제 영화관으로 인테리어를 해놨는데 이렇게 꾸미셔도 손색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도 공간이 충분해요.
그렇죠. 우리 보통 스크린을 싸면 기본적으로 거리가 나와야 되는데 충분하다는 뜻인 거죠.
예. 그쵸. 여기 누워서 이렇게 영화 보면은 굉장히 좋겠네요.
<laughs>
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자녀가 많으시면은 자녀방으로 써도 되고, 예, 스타일에 맞게, 예, 방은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네.
자, 여기도 이제 거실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와.
네. 이제 B타입 보셔서 A타입을 놀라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A타입도 만만치 않게 좋습니다.
오. 와, 일반적인 34평이랑은 조금, 와, 예, 완전히 틀려요.
완전히
진짜 이거는 오셔서 보셔야지만, 아, 저 사람이 오버하는 게 아니구나. <laughs>
<laughs> 화면에 담기도 힘드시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이 렌즈로 지금 다 담기가 힘들 정도로 집이 진짜 넓어요.
네네.
4인 가족 이상이 살아도 전혀 문제가 없을 만큼 집이 굉장히 넓다는 거.
이제 없으실 거예요. 네네. 그렇죠.
예.
기본이 지금 소파 기준으로 봤을 때 보통 거실 기준이 요 정도, 84 타입.
예. 예.
보통 평균 아파트가 요 정도 기준일 텐데 저희는 뒤에 공간이 더 충분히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넓게, 더 실용성 있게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예. 와. 제가 이게 지금 상당히 프리하게 돌아다니고 있는데도 다 못 담을 정도로 굉장히 집이 넓다는 거.
<laughs>
근데 구조는 이제 A타입과 지금 B타입을 보고 왔는데 B타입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긴 있네요, 여기가. 예.
현관에 들어오실 때 못 느껴보셨어요? 현관이 조금 넓은 편이긴 하셔요.
아,
네, 현관하고 드레스룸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여기 아까 이제 그 팬트리 공간이 여기 또 있고, 예.
네네. A타입도 수납이 가능하시게 넉넉한 타입으로 보시면 되세요. 마찬가지로 제가 들어가도 여유 공간이 굉장히 넓고 깊고 그렇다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와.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와, 좋다고 많이들 하시겠어요, 진짜.
네, 첫 마디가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좋다.
집이 너무 좋다고.
네. 그래서 바로 계약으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주방이 이 B타입보다는 조금 더 나와 있는 것 같네요, 이게 지금.
네, 지금은 이제 옵션 사항으로 풀로 진행을 하셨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상판 길이를 조금 조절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예. 예. 이 상판을 조금 좁게도 쓸 수 있고, 이렇게 좀 더 넓게도 쓸 수가 있고, 최대 길이까지 하면은 이 정도까지 나온다.
네, 지금은 이제 최대 길이까지 나와 있는 부분이라 보시면, 네, 냉장고 기준으로 보셨을 때 이제 내정선하고 그때 맞춰서 들어간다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야, 만약에 요리를 한다고 치면은 이런 주방을 갖고 있으면은 진짜 맨날 요리를 하고 싶을 것 같은.
그렇죠. 네, 왜 유명한 레스토랑 같은 데 가보시면 이런 오픈한 주방에서 그냥 보면서 요리를 많이 하시잖아요.
예. 예. 그쵸, 기역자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요리하시고, 가족들이랑 여기 앉아서 대화도 하시고, 예, 여기 앉아있는 가족들이랑 대화도 하시고,
그렇죠. 6인 식탁을 놨는데도 전혀 작다고 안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공간이 많이 남아요.
네. <laughs>
주부님들이 많이 꿈꾸는 그런 주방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되면 아까 B타입에서 본 거랑 마찬가지로, 예, 다용도실 있고, 예,
네, 마찬가지로 다용도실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안쪽은 에어컨 실외기 공간하고 하향식 피난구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어차피 뭐 외부 환기창이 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음,
그런 이제 실내이기 때문에 뭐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는 부분이세요.
음, 음, 음,
지금 안방 구조도 굉장히 넓어요.
예.
저희가 보시면
와, 진짜 엄청 넓네요. 와, 이게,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저기 침대가 지금 트윈 침대잖아요. 근데 여기 이 남아있는 이 공간을 보세요.
네네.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공간이 엄청 남죠? 와.
지금 제가 발자국으로 해도 세 발자국은 기본 나오는 편이에요.
예. 와.
그래서 안방 공간도 굉장히 넓고 거실도 넓고, 저희는 오시면 좋다는 말이 그냥 나가실 때까지 계속 나오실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것도 지금 어떤 선반이 지금 짜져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시면 이런 부분을 어머님들이 주부님들 오시면 또 굉장히 좋아하세요.
예.
저렇게 집을 해놓을 걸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우방 아이유쉘 거주하시면 이렇게 인테리어 하시면 너무 좋으실 거예요.
야, 이건 안방이 아니라 그냥 거실인데.
<laughs>
<laughs> 그 정도 크기라고 생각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 안방에도 이제 무조건,
네, 안방 욕실에 뭐 해바라기 샤워기부터 시작해서 뭐 세면대, 비데. 이제 욕실 옆에 드레스룸. 드레스룸은 너무 <laughs>
와, 드레스, 와, 이거 아까보다 더 넓은 것 같은데요? 와, B타입보다, 아니, B타입도 넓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더 넓은 것 같은데 제가 착각한 거죠?
그렇죠.
예.
아니요, 여기는 더 넓어요. 제가 보시면 지금 팔이 안 될 정도예요.
와, 아니, 34평이 어떻게 이런 구조를 짤 수가 있는지 엄청 신기하네요. 예.
그게 우방 아이유쉘 에스티지만의 장점이죠.
집 내부 매력은 오셔야지만 진짜 볼 수 있는 진짜 엄청난 느낌입니다.
네, 맞아요.
와, 구경 엄청 잘했습니다.
<laughs>
야, 안성 우방 아이유쉘, 와, 집 너무 좋아요.
네,
와, 진짜 살고 싶은 집인데 수요층 입장에서는 가장 민감한 부분이 분양가잖아요.
네, 맞아요.
예. 여기 분양가는 어떤가요?
지금 현재 84에 이제 뭐 기준으로 따지면 4억에서 4억 3천 금액 다 나온다 보시면 되세요. 평당.
4억에서 4억 3천.
네네.
그냥 그렇게 4억에서 4억 3천 이러면은 약간 감이 안 오는데 주변이랑 비교해서 어떤 메리트가 있나요? 이 가격이?
지금 안성이 많이 핫한 지역이기도 하지만 주위에 이제 평택하고 경계가 없는 선이기도 해요.
예. 음,
그래서 지금 안성에 이제 저희 공도읍 자체가 안성과 가까이 붙어 있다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5억 초반대 매매가로는 보실 수 있으시고요. 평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덕 삼성 반도체가 있는 고덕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8억에서 10억대 금액가를 호가하고 있는 중이라 보시면 되세요.
오,
이제 가까이 있는 평택으로 비교했을 때 매매는 5억 초 정도 보시면 되시고요.
음,
전세는 4억대를 보시면 되시거든요. 같은 34평 84타입 기준이에요.
음, 오,
그럴 경우 저희는 지금 분양가가 4억에서 4억 3천이란 말이죠. 그렇게 봤을 때 추후에 저희가 입주할 시점이 되면 거기 아파트는 이제 노후된 쪽 아파트가 되겠죠.
음,
그럴 때 신규 아파트가 4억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메리트는 안성 우방아이유쉘 에스티지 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음. 거기다 이제 끝이 아니라 이제 안성 자체가 이제 계속적으로 발전을 하기 때문에 프리미엄도 충분히 늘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네, 저는 충분히 그럴 거라고 예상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등기 전 전매가 가능한 저희 메리트를 플러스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방문하셔가지고 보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음, 음, 음. 사실상 이 근처에 지금 뭐 아파트 안성공도 서해그랑블도 미분양이 났었지만은 지금 없어서 못 구하는 그런 실정이거든요.
맞아요.
예. 가격도 많이 올랐겠죠, 지금 그때 당시에.
네네.
예, 예.
맞아요.
제가 안성공도 서해그랑블을 완공됐을 때 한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좀 미분양이었어요.
네.
뭐 조금 홍보가 되니까 금방 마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피도 금방 또 붙어버리고. 예, 예, 예.
맞아요. <laughs> 한순간이에요.
진짜 한순간이네요. 부동산은 이제 잠깐 망설이면, 아, 좀 고민해 볼까 이러면 다 <laughs> 나가버리고 없기 때문에 빨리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고민하시는 그 순간도 늦으신 거예요.
그죠?
네, 지금 이렇게 바로 보셨을 때 바로 결정을 하시는 게 제일 빠르고 제일 지금 저렴한 분양가로 가져갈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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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성도 지금 말씀하셨듯이 2년 전에도 미분양이 참 많았어요.
예, 예,
뭐 안성 공도시대 우미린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2년 전에 전세 계약하신 분들은 지금 너무 후회하시죠.
예,
그때는 미분양이라서 그냥 자기도 전세를 임대를 들어갔지만 그때 분양 살 걸, 매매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음, 예, 예, 그쵸.
근데 지금 뭐 건축비 자재 인상이나 뭐 인건비 인상은 계속 뉴스에서 보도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점점 분양가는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음.
그런 거에 대비했을 때 저희 아파트 금액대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이게 이 가격이 비싸다고 하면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근데 그림을 크게 봤을 때는 지금 오히려 잡으시는 게 엄청난 기회다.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마지막 방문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네.
예. 방문 예약을 꼭 해주셔야 된다고 여기 들었거든요. 예.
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미리 방문 예약을 해주셔야 되세요.
예. 음,
그래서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담당자에게, 저 박소연 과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세요.
음. 예, 여기 지금 아래 나가는 번호로 꼭 방문 예약을 해주셔야만 이 좋은 집을 구경해 보실 수 있고, 지금 화면상으로 저희가 또 다 말씀 못 드린 부분이 많잖아요. 예, 그쵸.
엄청 많아요. 오셔서 꼭 들어보셔야 되세요.
예, 저희가 이 제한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현장에 오셔서 이야기를 들으셔야만 더 고급 정보를 얻어갈 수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아래 나가는 번호로 문의 주시고 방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